안녕하세요. 미저씨입니다. 오늘은 Italian 식당을 한 군데 가봤습니다. 이곳을 한번 소개해주고 싶어서요. 이름은 The Old Spaghetti Factory입니다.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올드 스파게티 팩토리입니다. 미국 전국으로 43개가 있고요. 제가 간 곳은 Duarte라는 시에 있는 분점입니다. 옛날 school building을 이렇게 식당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여기 식당이 유명한 게 버려진 local building을 식당으로 개조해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예전에 학교였어요. 오늘의 영어입니다. 스파게티. 발음은 스퍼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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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퍼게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원래는 이게 Italian 발음이잖아요. 스파게티 이런데 미국에서는 스파게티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파게티 뜻은 스파게티요.
And so on June 10, 1969, he and his wife Sally founded the new Old Spaghetti Factory in Portland, Oregon. It occurred to Sally that she could put a trolley in the restaurant, and coincidentally, Portland had an abandoned trolley behind Reed College, so she asked the city officials if she could have it, and they gladly gave it to her, and she refurbished it and made it a signature part of the business.
그래서 이 올드 스파게티 팩토리에는 이 트롤리, 이 케이블카 있잖아요. 이게 항상 가운데 이렇게 signature처럼 있습니다. 이 바로 앞자리도 분위기가 있고 좋지 않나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좀 옛날 전차 같은 느낌이 들죠? 저희는 이렇게 기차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기차. 메뉴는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유명한 거는 스파게티하고 meatball이 맛있습니다.
샐러드 빵하고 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soup이에요. 야채 수프. 저녁 메뉴를 시키면 샐러드 아니면은 이 수프 둘 중에 하나를 choice 할 수 있습니다. 스파게티 meatball, 페투치니. 디저트로 아이스크림을 공짜로 줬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좀 남아서 지금 싸가려고 포장하려고 포장지를 받아왔습니다. 여기는 기다리는 로비거든요. 근데 저쪽으로 좀 가보시면은 저기 바가 있고요. 화장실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네요. <laughs> 식당이 엄청 크네요. 막 간판입니다. 간판. 210번 freeway 옆에 있습니다. 옛날 학교 건물이라 그런지 엄청 크고 식당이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LA 근처에 사시거나 이쪽으로 놀러 오실 기회가 되시면 한번 들려서 스파게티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뵐게요.